아침에 무릎이 쑤시고 예전보다 기억이 잘 안 나신다고요? 그거 자연스러운 노화지만 관리하면 늦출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하루 한번 실천해보세요. 첫째, 걷기 운동. 헬스장 갈 필요 없어요. 하루 이십에서 삼십 분만 동네 한 바퀴 걸어도 심장과 혈관 건강에 도움됩니다. 둘째, 힘들이지 말고 식습관을 간단히 차려보세요. 밥, 단백질, 채소를 한 접시만 챙겨도 혈당과 포만감 관리에 도움이 돼요. 귀리밥이나 샐러드 세트처럼 이십삼 분만 데우면 바로 먹을 수 있는 간편식도 좋아요. 배고플 때는 견과류나 과일로 야식을 대신해보세요. 과식도 막고 혈당도 안정됩니다. 국물이나 소스는 반만, 음료 대신 물이나 허브티를 마시면 혈압과 심장 건강에 좋아요. 하루 한 끼라도 균형 있게 먹고 주 일 회 식단 체크만 해도 습관이 쌓입니다. 셋째, 두뇌 자극. 신문 읽기 어렵다면 휴대폰 메모장에 오늘 있었던 일 세 가지 적어보세요. 짧은 퀴즈 놀이를 해도 뇌가 활발해집니다. 넷째, 사회 활동. 친구에게 전화 한 통, 짧은 산책 같이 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주 일 회라도 누군가와 얼굴 보고 이야기하면 외로움과 우울감이 줄어듭니다. 다섯째, 소소한 취미. 집 안 화분 하나 키우기, 간단한 요리 도전. 사진 찍어 앨범 정리만으로도 즐거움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쌓이면 한 달, 세 달 뒤 건강과 기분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. 건강하게 나이 드는 건 거창한 게 아니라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.